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요게 한 일 년 전에 올렸던 건데 의뢰 취소가 됐죠. 사정상 못 팔게 돼가지고 안 팔려고 좀 했다가요. 어, 다시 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영상을 없앴다가 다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도 지났고 영상이 많이 밀려서 다시 새롭게 올려드리니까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요걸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금산 제원면 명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어, 토지입니다. 어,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한 이쯤 될 겁니다. 요게 한 백구십구 점 육 평이고 여기 사백칠십이 평이고 토탈 육백칠십일 점 팔 평으로 되어 있는 대로변에서 진입하기 굉장히 좋고 계획관리지역인 어, 가성비 좋게 어, 나와 있는, 최초에 올렸을, 최초에 그 올렸던 것보다 천오백만 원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메리트 있게 보셔도 되는데 경기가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어찌됐든 다시 한번 올렸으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현장 영상은 기존 올렸던 거 그대로 쓸 거고요. 매물번호 바뀔 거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을 해드릴 테니까 어, 그냥 새롭게 보신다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도 이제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출근하기 전에 현장에 아홉 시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촬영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해는 이렇게 떠 있는데요. 바람이 아직까지는 좀 아침에는 좀 쌀쌀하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좀 떨어지고 낮에는 뭐 십삼 도, 다음 주에는 십팔 도까지 올라가서 이제는 따뜻한 봄이 지금 올 것 같은데요. 그러면 좀 촬영하는 저도 현장을 어, 오시는 손님들도 좀 날, 좀 날 겁니다. 한겨울 올해 좀 추웠어요. 눈도 많이 오고, 음, 따뜻한 어찌됐든 봄이 오면 다들 뭐 설레이고 기분도 좋지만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안타까운 부분은 좀 있습니다. 좀 잘해야 되는데 참 이 나라가 참 걱정이긴 합니다. 자, 어, 오늘은 금산에 있는 어, 토지 매매 어, 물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면적도 좀 크고 그 다음에 도로보다도 어, 땅이 조금 높게 되어 있고 도로 여건도 괜찮은 어, 그런 매물이니까 어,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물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 길부터 볼까요? 이렇게 들어오는 어, 길이 어, 구거와 어, 국유지 도로와 아, 합쳐져 있는, 혼합되어 있는, 구거와 도로가 혼합되어 있는 어, 어, 국유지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양방향 통행이 가능한 폭이 나옵니다. 한 육 미터 어, 정도 폭은 나올 거고요. 지금 잠깐 보시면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시나요? 어, 카메라상 바로 이 차선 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여건, 버스 정류장 가깝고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 보이는 어, 토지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 제가 드론으로 경계 어, 설명드리고, 그리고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어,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혹시 뭐 빨리 보셔야 될 분들은 어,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어, 빨리빨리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돌아가서 어, 천천히, 천천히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손 사람이 지나가서 끊었네요. 이게 끊으면 저는 좀 흐름이 좀 끊겨가지고 그렇게. 자, 그럼 부동산 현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소재지가 충청남도 금산군 제원면 명암리입니다. 명암리 명암리 위치 어, 체크하실 때요. 어, 금산 아이씨에서 여기가 한 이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인근에 뭐 한국타이어 있고 금산 아이씨 어, 이쪽 주변이 명암리죠. 뭐 그 근처가 수당리, 저쪽 길 건너가면 창평리, 이쪽으로 지금 어, 금산 아이씨를 기준으로 어디서 오실 때 아이씨로 빠지시면 됩니다. 어, 대전에서 오실 때 뭐 금산 아이씨로 빠지시면 되고, 다른 데서 오실 때도 금산 아이씨로 빠지시든지 방향을 봐가지고 금산 아이씨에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지목이 답으로 지금 되어 있고 두 필지인데요. 총면적은 이천이백이십일 제곱미터로 육백칠십일 점 팔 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각각의 필지별로 답답으로 되어 있는데 면적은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총면적만 확인하시고, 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도로보다 어, 지대, 지면이 높습니다. 답으로 되어 있지만 어, 뭐 다른 전, 전, 그러니까 전처럼 농사를 졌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하셔서, 뭐 여기는 지금 소유자가 주택을 지으려고 땅을 매입을 했다가 사정상 좀 주택을 좀 못 짓게 되는 바람에 어, 부득이하게 지금 내놓게 됐는데, 양지 바르고 어, 햇빛 잘 들어오고 정남향 땅입니다. 정남향 땅이고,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어떻게 보면 얕은 소나무 어, 산이 있고요. 주변으로 저렇게 마을 옆으로도 얕은 산을 끼고 있으면서 어, 이 차선 도로 가깝고 마을을 끼고 있긴 하지만, 요게 보시면 저쪽에 마을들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마을들, 마을 제일 저 마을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는 제일 끝입니다. 그래서 집 짓고 살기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또 농지들이 쭉 있거든요. 그래서 저쪽 끝에도 좀 집들 조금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적하면서 어, 전원생활 하면서 마을을 끼고 마을 생활도 같이 할 수 있고, 조용히 또 살, 이렇게 계시고 싶을 때는 계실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땅이 또 넓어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할 수 있고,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라 다양하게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는 꼭 주택 아니어도 도로 폭이 나오기 때문에 창고, 뭐 마을에서 크게 문제만 위해 업종만 아니면 공장 뭐 이런 것들도 들어올 수 있고, 주택 짓기도 괜찮고 다양한 건축이 가능한 어, 그런 어, 토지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황은 그렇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대략적으로 노랗게 표시된 부분이 어, 경계고요. 항공에서 찍을 때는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고 찍는 각도에 따라서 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고요. 거의 맞게는 했는데 어, 약간씩은 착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현장에서 또 추가적인 설명 드리게, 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보이는 요 부분이 현재 답으로 되어 있는 백구십구 점 육 평, 약 이백 평, 요게 보이는 부분이 사백칠십이 평, 여기까지 같이입니다. 그래서 두 필지로 지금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진입로 양방향 방향 통행이 가능한 한 육 미터 이상 되는 어, 도로에 접해 있어서 뭐 접근성 좋고요. 뭐 여기는 그냥 이제 뭐 차, 개인들 땅들 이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 뭐 통해 때문에 자기들이 길을 낸 것 같고요. 어차피 여기가 접근성, 여기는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원래 현재 땅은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지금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뭐 근데 요렇게 넣어도 되고 요렇게 넣어도 되고 요렇게 넣어도 아무렇게나 다 넣어도 되겠죠. 그리고 도로보다 지면이 좀 높습니다. 영상, 현장 영상 보시면. 그리고 방향은 요렇게 보시면 요게 정남향이고요. 요게 동향입니다. 그래서 정남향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건축을 요런 식으로 크게 하시면서 합병을 하셔도 되고요. 나머지 이쪽은 활용하시고, 제가 볼 때는 요렇게 주차장을 여기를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아니면 텃밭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어떠한 건축물에 따라서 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들어와서 마을에서 요렇게 들어오는 마을 안길에도 접해 있습니다. 요렇게도 또 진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계 보셨죠? 경계는 반듯하게 되어 있고 저 끝에만 저렇게 지금 끝에만 살짝 또 사각형 모양으로 좀 되어 있다라는 거, 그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어차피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진입로는 이렇게 보시면 어디든 이렇게 진입로를 만들어도 되고, 저 끝에 지금 진입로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볼게요. 현장 한번 보시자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도로 여건 괜찮고, 이쪽도 터를 좀 닦아 놓은 거 보니까 뭐가 들어올지, 아니면 측량을 한 거 보니까 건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농사 지으려고 측량하진 않은 것 같은데 말뚝들 박혀 있네요. 하, 여기도 대형 토지라 뭐가 들어올지. 자, 이렇게 보시면 전기 전봇대 바로 옆에 있고요. 마을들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 상수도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땅이 이렇게 지금 높게 되어 있죠. 이렇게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양도 괜찮고요. 어, 흙도 부족하지 않고 어, 모양도 나쁘지 않아서 다양, 뭐 다양하게 도로 여건 괜찮아 가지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요런데 여기 지금 이제 요 부분을 나중에 뭐 텃밭이나 주차장 쓰셔도 될 것 같고, 집을 짓게 되면 어, 이렇게 집은 당연히 저 안쪽으로, 저 안쪽으로 남쪽으로 붙여서 이쪽을 바라보게 지으시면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 땅 정원을 바라보면서 어, 텃밭도 키우고 주차장으로 쓸 수 있고 뒷산도 끼고 있고 이런 형태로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봤고, 이제 저희 유튜브, 어, 그 다음에 블로그 쉽게 보는 방법, 다양한 어, 매물들 보는 방법 어, 보셨으니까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보셨죠? 그렇게 보시고 전체적인 분위기와 모양들 어, 체크하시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매매가는 이억 이천만 원, 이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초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진행을 하다가 천오백만 원이 떨어져서 이억 이천만 원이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암리, 수당리, 창평리, 금산 아이씨에서 가깝고 마을들 좀 끼고 있고 시내 접근성 좋은 이런 땅, 그리고 이제 계획관리지역 특히 그걸 비교하셔야 됩니다. 보전관리지역이냐, 어, 생산관리지역이냐, 어, 계획관리지역이냐. 뭐 당연히 일 종, 이 종 주거지역은 더 비쌀 거고요. 그리고 농림지역 땅들도 요새는 뭐 금산 아이씨 가까운 것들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하니까. 그리고 뭐 토목공사 이제 흙을 많이 또 채워야 돼. 꺼져 있는 계획관리지역 땅들은 아무래도 조금 싸겠지만 삼십오만 원에서 한 사십만 원도 합니다. 전원주택지 기술 개발하는 것들 뭐 워낙 비싸서 금산의 계획관리지역이나 보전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은 개발하는 게 거의 없고요. 왜냐면 애초에 땅값이 비싸서 개발업자들이 개발하기에 좀 타산이 안 맞기 때문에 생산이나 보전관리지역으로 보통 많이 싸게 사서 개발을 해서 보통 오십에서 육십 그 정도 합니다. 분양가. 제가 볼 땐 요 땅 삼십오만 원에 뭐 주인분하고 협의는 해봐야 되겠지만 잘만 사시면 다양하게 활용할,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 뭐 창고 공장 지으실 분들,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